지금 동쪽 하늘에 이런 보랏빛, 아, 보라색 빛이 나오고 있어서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. 지금 어, 굉장히 지금 밝게 나오고 있어요. 지금 어, 동쪽입니다. 지금 밤 열 시가 다 된 시간입니다. 아홉 시 사십칠 분이에요. 절대 이건 달이 아닙니다. 왜냐하면 지금 동쪽에 있기 때문이에요. 그리고 색깔도 지금 어, 보랏빛입니다. 지금 보라색 광선 시대이기 때문에 보랏빛 이것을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사라지고 있어요. 내가 보고 나니까 사라지고 있습니다. 사진도 찍었어요. 여러분 지금 다 보이죠? 사라지는 게 보일 겁니다. 아슈타르 사령부 은하함대 우주선이에요. 지금 하나 있는데 사라졌고 이제는 두 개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. 이게 절대 조작 이런 거 아닙니다. 실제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지금 어, 지금 실제 일어나고 있는 현상입니다. 지금 지금 우리 집에서 바라보는 하늘입니다. 실제로 보면 너무 아름답습니다. 보라색. 마치 그 밤바다에 와 있을 때 그 풍경, 그러한 느낌이 든다라는 거예요. 지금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이렇게 또 지금 다른 모습으로 보여주시고 계십니다. 우주선입니다. 우주선이에요. 빛이. 아슈타르 사령부 은하함대입니다. 아직도 지금 내 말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인데 안타, 안타깝습니다. 복이 없어요. 내가 말하는 것은 진실이고 진리입니다. 나는 지금까지 삼백 권의 책을 썼고 어, 초중고 열여섯 권이나 교과서에 글이 수-, 그 실려있는 작가입니다. 그리고 천이백 명의 사람들을 코칭해서 작가를 만들었습니다. 여러분들이 잘 아는 유명한 사람들 내가 다 가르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다니티비 다니쌤도 내가 가르쳤고, 그리고 안대장티비 안대장도 내가 가르쳤고, 엄마의 돈 공부 책을 내고 활발하게 활동하고, 활동하고 있는 이지영 작가도 처음에 다른 곳에서 배웠는데 목차를 못 만들어서 그 한 십 년 정도 전입니다. 나에게 왔어. 내가 목, 목차 만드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주었고, 그러고 이제 한 삼 개월인가 후에 책이 나왔어요. 삼, 사 개월 후에 다산북스의 책이 나왔습니다. 다산북스에서 나온 책이 엄마의 돈 공부 그 책입니다. 실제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거예요. 지금 조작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.
나는 이 시대에 오기로 한 선지자 정도령 재림 예수인데 날 아는 사람들은 이제 믿고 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<laughs> 진짜 복이 없다. 복이 없어요. 지금 너무 아름답습니다. 지금, 지금 바뀌었죠? 지금 빛이. 여기에 큰 우주선도 있고 소형 우주선들이 지금 cloaking해서 지금 있다라는 겁니다. 어떤 형체를 보여주시고 계십니다. 총을 들고 있는 느낌이랄까? 우와, 뭐야 이거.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